침대나 소파에서 편안하게 독서할 수 있도록 돕는 다기능 등 쿠션을 비교 분석합니다. 다양한 제품을 사용해보고 장단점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편안한 휴식을 위한 완벽한 선택. KDNC 침대 쿠션으로 허리와 등을 편안하게 받쳐보세요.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포근함을 선물하는 에스엠홀릭 바디필로우 육십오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크기의 등받이 쿠션이 편안한 휴식을 선사하며 독서 베개로도 활용 가능해요. 허리 건강까지 생각한 실용적인 아이템 만 팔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편안한 휴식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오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머리부터 허리까지 감싸주는 삼각 쿠션을 만나보세요. 만 구천팔백구십 원의 부드러운 안락함을 경험하며 독서나 휴식을 더욱 즐겁게. 이 위입니다. 라움스튜디오 캔버스 삼각 등받이 쿠션 크림아이보리로 편안한 휴식을 누려보세요. 독서할 때나 기대어 쉴 때 부드럽게 몸을 감싸 안아줍니다. 포근한 크림아이보리 컬러가 공간의 따스함을 더하며 삼만 육천팔백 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루무 다리베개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삼십사 퍼센트 할인가로 다리, 엎드려 자는 자세, 독서, 핸드폰 놀이까지 모두 만족시켜보세요. 다기능 베개 패드로 더욱 꿀잠 자고